안녕하세요. Yeongjong Islander의 전중입니다. 아일랜더님 빨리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꼽사리 낀 아일랜드입니다. <laughs>
지금 출산까지 한 열흘 정도 남았는데
열흘. 전중이 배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
뺑이
배가 진짜 많이 나왔어요.
엄청
우리가 또리를 만나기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는데 일단 또리가 오고 나니까 어, 임신 체질인 것 같아요.
그래. 임신 체질이었어.
네, 전중이가.
그래서 마지막 열흘 재밌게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예.
병원 갔다 올게요.
가자.
다 돌려 그래.
태동 검사 끝나고 원장님 뵙고 초음파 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음.
출산 전 마지막인가요, 여보?
음, 이제 실물 보기 전 마지막 초음파 사진.
음. 우리 병원 갔다 오면은 맨날 먹는 거. 여기 버거킹, 버거킹.
버거킹. 와, 진짜 맛있겠다. 크림이 이게 신제품인 것 같은데?
그래? 응.
근데 생각보다 또리가 살이 많이 쪘더라고요.
또리가 삼 킬로그램래요, 지금 삼 킬로그램.
<laughs> 삼십칠 주인데 삼 킬로그램야.
그때 저번에 우리 왔을 때 몇 킬로였지?
이 점 오, 이 점 사.
이 점 오, 이 점 사 킬로그램.
많이 컸네?
응? 그때가 얼, 얼마 전이었지?
이 주 전.
이 주 전에. 네.
여보 이거 봐.
응.
<laughs>
이거 큰 거.
음, 맛있다.
음. 맞아? 원장님이
잘 키워서 왔다고 하셨어.
잘 키웠네요 하시더라고요. <laughs> 잘 키웠다고. 응.
오늘 마지막으로 초음파 사진 찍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제가 그동안 정리했던 초음파 앨범에 정리를 할 텐데, 이거 쿠팡에서 산 거고 이렇게 쭉 붙였어요. 근데 모아놓으니까 엄청 많네. 나 원래 이런 거 잘 못하는데. <laughs> 어, 거의 한 지금 한 열다섯 장 되는 것 같은데?
음. 잘했어.
여기 뒤에도 이제 애기 사진 쭉 붙이려고요. <clears throat> 응.
근데요, 그.
예, 마지막 초음파 사진을 붙여야지. 그래서 오늘이 삼십칠 주 영일. 딱 삼십칠 주.
음.
삼십칠 주. 오늘 며칠이지? 칠월 오일. 이제 출산 준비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출산 가방 싸겠습니다. <laughs>
이게 지금 느낌이 뭐냐면, 뭐 실전 전투에 나가본 건 아닌데, 이제 전투에 나가려면 군인들이 군장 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laughs> 분장 느낌이야?
완전 딱 그런 느낌이야.
음.
어.
왜 남편하고 같이 싸야 되냐면 여보가 물건을 꺼내줘야 되니까 내가 몸이 좀 불편해지니까 그래서 하는 거고.
내가 알아야 되니까. 어. 어.
너무 맛있나?
이거
그리고 이거는 아이비제.
뭐 그거지? 물티슈.
물티슈인데 화장실 쓰는 물티슈.
아, 그래?
용변 보고 그리고
아, 내가 어, 이거 어떤 종류로 여기다 넣는지 어, 이런 생대 이런 거 기억이 어, 어.
어, 맞아, 맞아. 위생용품 여기다 넣고. 그다음에 이제 조리만 쓸 거. 이건 양말. 보면 알겠지? 그다음에 화장품이랑 세면도구. 그리고 이거는 클리닉 손 먹고 돼. 영양제.
음.
그리고 맞아.
음.
슬리퍼.
아주 난 체계적이고. 응.
어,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여기다가 어.
깔끔하네. 응.
이제 아기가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음, 그러니까 당장이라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세팅을.
나갈 수 있게 어, 준비를 이렇게 해야 돼.
어.
뭐 바로 나오진 않겠지만 애기도.
응. 그렇지.
그래서 어, 언제 벌어질지 모르니까.
전투가 언제 벌어질지 모르니까.
음. 잘 쌌네요, 그래도.
어, 저, 그래도 어, 괜찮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하고.
괜찮아 보이네. 어.
그리고 우리 아일랜더님 짐은 여기 있습니다. 어, 생각보다 빨리 끝나네.
어? 자, 이렇게 오케이.
응.
Got it.
완벽하군.
어.
이제 떠나기만 하면 된다.
잘했다. 응. 딱 정해진 그날 떠날 수 있기를.
<laughs> 미리 떠나고 싶지 않은데.
어. 미리 떠나면 꼬입니다. 저도 출산휴가랑 이런 거.
응, 그니까.
응.
아무튼 잘 쌌다 이제.
자, 고생했습니다.
준비가 다 됐다.
어.
떠나보겠습니다. 어. 떠날 준비가 다 됐으니까. 이제 전장으로 갈.
전장으로.
<laughs> 이게 싸놓으니까 마음의 준비가 되네.
그니까, 어.
나는 샀으니까 오늘 또 맛있는 거 먹겠습니다.
오케이! 맛있는 거 먹자.
고기를 먼저 익혀줘야 돼.
원래 이거다?
어, 야채.
자, 때려붓고.
어, 야채가 너무 익으면 맛이 없어가지고.
어.
고추장. 크게.
순창고추장?
간장.
이거 뭐예요?
간장.
간장.
그리고 이거 엄마가 준 고춧가루.
그렇게 하는 대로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내 느낌대로 하면 되지.
느낌대로.
나의 손맛을 위해 설탕.
어차피 주부님들이 우리 채널 안 봐. 채널 시청자 구십구 퍼센트 남자야.
<laughs> 아, 맞아.
<laughs> 음.
저도. 그래서 이거 볶아주면 돼요. 쉽죠? 제육볶음의 핵심은 야채가 너무 많이 익으면 맛이 없어.
음.
네.
아, 맛있어 보인다.
맛있어 보여? 맛있게 드세요. <laughs> 제육볶음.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리 이렇게 일용할 양식과 우리 또리를 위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네, 콜. 네, 기도를 했습니다.
음. 아, 이 제육볶음으로 할 것 같으면은, 음, 아주 저 같은 쓰리디 노동자들이 <laughs> 선호하는 메뉴죠. <laughs> 음.
그래? 응. 맛있어.
음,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음. 와, 이 제육짬뽕 너무 맛있다.
맛있다.
음,
그냥 다 때려 넣으면 돼.
음.
애 낳기 전에 구워 먹는 고기 많이 먹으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어.
어, 진짜? 그 뭐 꿈속에서 산신령님이 그랬어?
<clears throat> 아니, 아니.
어.
유튜브 이런 데 찾아보면 숯불고기 이런 거.
아, 그런 데서? 어.
애 태어나면 못 먹으니까.
아, 진짜? 아, 그, 못 먹으니까.
응.
좋은 생각이야.
그래서 오늘 또 고기를 먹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집 앞에 새로운 삼겹살집이 생겼다 그래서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저기. 응. 음. 저런 거 자꾸 차려주시면 감사하죠, 저희는.
<laughs> 근데 무한리필이야 또. 우리 무한리필만 가는 것 같아, 뭔가.
우리? 여보, 주머니 사정을 생각해야지. 근데 진짜 나 이런 거 처음 봐. 이거,
그니까 이거 이게 이게 가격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꺼내 먹을 수 있어요.
어, 이거, 이거 무슨 정육 코너에 마트에 그런 데 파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가져가서 먹으래?
그니까 그니까 어 어. 뭐 먹을까? 갈매기살 먹어볼까?
일단 나 갈매기살 하나.
응. 응. 삼겹살 하나 가져갈까?
어, 이렇게 가져갈까?
응. 두 개.
어.
와, 신기하다.
와, 진짜 너무 신기해요. 우리는 한돈 코스고, 한, 또 소고기 코스까지 하면 이런 것도 있어요. 예.
소고기도 괜찮겠다, 나중에.
어, 어, 그니까. 자, 일단 갖다 놓고 올까? 저, 음.
어어.
꼬들살이라는 부위가 맛있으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꼬들살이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꼬들살, 꼬들살이 맛, 맛있대요.
아,
지금 방금 저분이 저 유튜버 하냐고.
그래서 구독해 주셨어.
아, 또 유튜버냐고 물어보요. 또 유튜버라고 하기에는 전중이가, 전중이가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할 수 있지. 나 약간 부끄러웠잖아. 아니, 아니야. 근데 안 부끄러워.
좀 꼬리를 내리길래 제가 좀 맞습니다. 저희 영종도 홍보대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구독도 해주시고, 음, 당당하지 못할 이유가 없지 않지 않습니까?
어, 구독했어. 맞아.
그럴 거면 우리가 이걸 들고 오지 말았어야지.
그러니까, 맞네.
어, 어.
당당하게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마트에서 사온 것 같아요. 마트에서 지금.
어디?
마트에서 바로 사와서 구워 먹는 느낌.
그러니까, 좋다.
음.
고기 때깔이 좋은데?
음.
맛있겠다.
아니, 이렇게 가져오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그러니까, 좋아. 얼마야?
어, 마트에서 바로 사와가지고 먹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네, 이렇게 우리 삼겹살 진짜 못 먹어. 이제 식당 와서.
아, 그래. 어, 맞아. 어. 이게 지금 남은 시간 즐겨야 돼.
음.
와, 겁나 잘 익어.
불판도 되게 좋다.
어, 불판 너무 좋아. 먹고 싶죠? 저희가 다 먹을 겁니다. 여기 착한 정육식당 운서동에.
아, 아. 여기 또 사람들이 어디냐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저희 집 바로 앞이에요.
사이다도 맛있다.
사이도 맛있어?
천오백 원을 무한으로 먹었어.
음. 그니까 너무 좋아. 진짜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이런 집은 계속 올 것 같아.
응. 맞아.
<laughs> 응.
또리야, 맛있게 먹자.
만나게 먹자잉.
우리 또리 삼 점 팔 킬로그램 되는 거 아니겠지? 엄마처럼?
<laughs>
맛있어?
와, 음.
고기 맛있어?
겁나 맛있어. 음,
음! 고기 맛있는데?
겁나 맛있어.
응.
음.
아, 맛있는데? 음.
무한리필 삼겹살 중에 일 등이야.
일 등이다.
음.
너무 맛있다.
아니, 괜히 이렇게 포장을 한 게 아니라니까.
음, 고기 맛있다.
음. 아니, 진짜 마트에서 이런 거 사다가 구워 먹는 그런 느낌이야.
그래.
그런 퀄리티야.
와, 대박이다, 여기.
음.
이런 데 안 나가고 오래오래 있어야 되는데.
이런 데 오래 가야 돼. 어. 그리고 이런 데 계속 와야 돼. 음, 음.
맛있다. 빙수가 왔어요.
아주머니, 여기 빙수 나왔습니다.
아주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와, 드디어. 어, 이런 팥빙수, 어, 떡도 맛있겠다.
우와.
먹어보고 싶었어요.
우와. 아주 고급 빙수입니다.
고급 빙수네, 눈꽃 빙수네요.
어? 저는 이게 싸구려 빙수 좋아하는데 역시 눈꽃이요?
눈꽃 빙수. 와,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진짜 맛있지?
맛있구나. 음, 맛있구나야.
음, 뚜레쥬르거든요, 여기.
음, 그냥.
음, 맛있다. 이, 이 눈꽃 빙수 너무 맛있다. 이거 우유 빙, 우유 얼음.
아, 그래서 이거 자체도 그냥 맛이 어느 정도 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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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물 얼은 거하고 다르네.
음.
아니, 전중이가 이거 빙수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음, 음. 맞아. 아니, 이제 애 낳고 나면은 차가운 거 못 먹잖아, 그래가지고.
음.
먹어야겠다 생각했어. 음, 거의 출산 준비도 끝났고.
음, 다 끝났어요. 이제.
다음 영상 우리 이제 출산하는 <laughs> 영상으로.
어, 아마도 그렇지 않을까.
음, 출산 브이로그로.
네, 우리 또리가 등장할 예정입니다.
음. 그때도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